자, 여기는 수선화, 수선화 축제입니다. 수선화가 얼마나 환하게 피었는지, 이야! 자, 너무 온 산이 수선화입니다. 이게 우와, 산땅성이가 모두 수선화가 쫙 이렇게 있습니다. 이야, 저기도 산도, 네, 산도 너무 멋지고 날씨도 좋고, 예, 너무 예쁩니다. 수선화가. 자, 이렇게 우와, 이를 자, 예쁘시죠? 이야, 수선화가 이렇게 어, 꽃이 진짜 예뻐요. 자, 온 산에 전부 다 여기가 수선화입니다. 수선화. <laughs> 저렇게 내려가면 더 많아요. 이야, 보세요. 이야, 너무 예쁩니다. 와, 어, 이야, 온 산에 저기 어, 수선화가 쫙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싹, 어, 여기 쫙 쪽에도 자, 산에 어, 오, 이야, 자, 어, 수선화가 활짝, 이게 다 수선화입니다. 얼마나 많은지 온통 산에 수선화가 가득가득 폈어요. 자, 자세히 한번 더 보실까요? 이게 수선화. 이야, 이야, 이렇게 예쁜 꽃들이 이렇게 쫙, 이야, 우와, 이야, 너무 예쁘죠? 네, 여기는 온 산에 음, 수선화가 짠득 피었습니다. 자, 여기도 한번 보시죠. 와, 저기랑 쫙 여기, 이야, 햇살을 받아가지고 더욱더 예쁩니다. 얼마나 예쁜지. 와, 수선화. 네, 수선화가 정말 아름답죠? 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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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이야, 오, 이야, 그죠? 너무 예쁩니다. 저기서 산등성이에 오, 장미꽃도 있고 저 밑에서 축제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. 음, 온통 이렇게 수선화네. 산등성 쫙 하고 이어 내려오고, 자, 수선화를 쫙 했습니다. 이렇게 슉슉슉슉슉슉슉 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 이야, 자, 싹싹싹싹싹싹. 우와, 너무 예쁘네요. 자, 이렇게 수선화였습니다. 자, 좀 더 내려와서 저기 한번 봐보실까요? 자, 여기를 쫙쫙, 어, 여기를 한번 더 쫙. 오, 자, 여기는 오, 여기까지. 안녕, 안녕.